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유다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수면 내시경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장바로내과의 복진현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비수면과 수면 내시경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왜 최근 연예인들이 방송에서 수면 내시경을 받고 막 횡설수설하는 그런 모습을 봤어요.
예.
근데 수면 내시경을 할 때 왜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이상한 말들을 내뱉게 되는 거죠?
예, 저도 사실 방송을 봤는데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면 내시경을 편하게 자면서 하는 내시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사실 수면 내시경이란 환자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사용하는 명칭이지, 어, 수면 내시경으로만 이해를 하면 오해 소지가 있습니다.
음.
어, 의식하 진정 내시경 아니면 진정 내시경이라고 하는 것이 어, 정확합니다. 횡설수설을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수면 내시경에 주로 이용되는 약물이 미다졸람과 프로포폴이라는 약물입니다.
음.
어, 이 약물들의 특징은 기억상실 그리고 의식 저하를 일으키지만 진통 효과는 없습니다. 따라서 환자들은 기억도 못하고 의식하지를 못하지만 실제로 내시경 도중에 통증을 느끼고 어, 이제 예를 들면 잘 자고 있는 사람을 옆에서 이렇게 꼬집으면 어, 그, 그 느끼는 그, 그 이제 움직이고 이제 아야 이렇게 자다가도 이렇게 하는 그 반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못 느끼듯이? 음. 음. 음.
두 번째 이유는 일부 치료 내시경을 제외한 대부분의 수면 내시경 검사는 깊은 진정이 아닌 가벼운 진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깊은 진정은 호흡 부전과 같은 부작용의 위험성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건강검진이나 진단을 목표로 하는 내시경 검사는 환자를 가볍게 흔들거나 큰 소리로 말을 하면 반응을 보일 수 있을 정도의 진정 깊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환자의 운동 반사 작용은 대부분 유지가 됩니다. 가끔 아주 과격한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있는데요.
네.
횡설수설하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한다든지 뭐 어떤 분들은 내시경을 두 손으로 잡는다든지 어, 그렇게 위험한 행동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역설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내시경 도중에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오히려 진정 깊이를 얕게 해서 가볍게 해서 의식이 조금 있는 상태에서 내시경을 진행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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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의식이 본인은 기억을 못 하나요? 자기가 막 일어나고 잡고 했던 거를?
예, 그거를 대부분의 경우에 기억을 못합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이 횡설수설하는 게 뭐 전체 환자 중에 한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 잘 자면서 하는 분들도 많이 있나요?
뭐 제 아주 정확한 통계적인 수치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음.
어, 제 경험으로는 그래도 열 명 중에 한 일곱, 여덟 명은 잘 자고 크게 탈이 없는데 한두 명 정도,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횡설수설하는 분들이 있고, 어, 특히 대장 내시경의 경우에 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면 내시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